안녕하십니까. 식품의약품안전처 바이오의약품 품질관리과의 김은주 사무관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의료 전문가와 소비자들에게 수막구균 백신에 대한 올바른 정보를 전달하고자 수막구균 백신 안전 사용을 위한 안내문을 제작 배포합니다. 이번 안내문에는 수막구균 백신의 효능 효과, 접종 일정 및 접종 전후 유의사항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접종 전에는 접종이 가능한 상태인지를 담당 의사와 상의하시어 접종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접종 부위에 통증, 발열감 등 이상 사례가 발생하는 경우 즉시 의료기관을 방문하시어 적절한 진료를 받으시고 한국의약품안전관리원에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식품의약품안전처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